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빠르게 이렇게 입어봤고 영상을 찍어야 될 게 있어서 <laughs> 며칠 동안 지금 영상 찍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빨리 준비하느라고 아침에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오늘은 이런 눈사람 룩입니다. 스카프로, 스카프가 아니죠. 그래서 스카프래. 이거 목도리로 이러고 나가면 따뜻해요. 웬만한 바라클라바보다는 오히려 목도리가 더 편한 것 같아요. 모두 그렇게. 그래서 오늘 또 어그의 노예. 어그를 안 신을 수가 없어요. 추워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뭐가 떨어지네. 이러고 갑니다.
해주잖아 또. 체크를 하고 뭘.
눈물이 차올라. 그래도 8분까지 하다 왔어.
응.
엄마 청소할 때.
엄청 많이 했던데?
사무실 엄청 조그만해진 것 같아. 다 막아가지고.
아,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뭔가 아늑하지 않아?
응. 여기도 안 보이고 일부러 안 보이게 했구나 여기도.
응. 아, 추워. 오는데 춥더라, 걸어오니까.
이게 저기 제가 찬미가 다 한 거야 이렇게?
응, 정리 이렇게 싹 다 했어. 완전 대단하지 않아?
진짜요? 뭐 아늑하긴 했는데 전체적인 건 약간 좁아 보이는 느낌은 좀 있고 그래.
여기가 애초에 넓진 않잖아.
아니 이런 거가 이렇게 중간에 딱딱 있다 보니까.
어제부터 먹고 싶은 게 있었어. 엄마도 같이 먹으러 갈래?
오, 깨끗해.
엄마?
어?
먹고 싶은 게 있어.
여기 옆에 가서 냉삼겹인가 뭐 그런 거 먹으면 안 돼? 먹어봤어?
나 그거 떡볶이. 떡볶이 먹고 싶어. 두끼.
어?
나 두끼 진짜 좋아하거든. 여기 홈플러스에 있더라고, 신내점에.
어.
엄마 떡볶이 먹으러 갈래? 엄마? 이번에 새로운 핸드크림을 들고 왔지. 바로바로바로 라운드 어라운드. 아, 나 어제 네일 받는데 진짜 개 힘들었다고 3시간 받았어.
내가 그럴 줄 알았어.
근데 또 너무 귀엽고 너무 잘해줘서 미안한데 아, 나, 야, 문 다 닫았는데 혼자 나왔어.
출입문 안 닫혔냐 거기?
다 치고 하나에 열려있나 그랬던데.
직원 통로 같은 게 있겠지.
야, 우리나 태호를 지연이한테 가끔 한번 보여줘.
응? 그래야겠네.
태호의 그 대화가 너무 좋대. 스트레스도 많이 날리고.
<gasps> 너 나만 떠들었는데 만나서.
너무너무 좋았다. 이모 있을 때도 그래도 태호 만나서 너무 즐거웠다고 그 대화가.
어머.
태호가 그래도 순둥순둥하니 대화도 잘 받아주고 얘기하고 그런 게 재밌지.
사회생활 한 거지. 아싸, 나 두끼 멀리 있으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가까이 있더라고. 내가 먹던 즉덕중이랑 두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두끼 그리고 메뉴도 엄청 많아, 옛날에 비해서.
나 한 번도 안 먹었어.
개맛있어.
누나 그런 데 원래 싫어하잖아.
아니 근데 여긴 진짜 맛있어. 아, 편집 좀 해야겠다. 한 5분 뒤에 오거든? 편집 좀 하고 가야지.
그럴 수도 있지. 근데 확실히 침 맞으니까 허리가 덜 아프더라. 뭐 이런 데 하는 눈 맞지?
여기 약간 학생 뷔페 느낌이다, 그치? 우리가 잘못 끼어든 느낌이야. 근데 내가 학생이어도 자주 올 것 같아.
응.
난 양배추가 좋아. 이건 오징어 같다? 어묵이네? 나 스팸이야.
음. 이게 이제 끓여야 되는 거야?
소스 맛이 안 맞는데?
황금비율 저기서 적혀 있던데?
대충 그 느낌으로 했어.
밍밍해?
가위 없지? 내 손 써?
나는 거기까지 갈 마음이 없어.
나 핸드크림 발랐는데.
가위 없네.
그냥 손 쓴다? 화장품만 날 수도 있어.
직접 주면 가고 아니면 안 간다고. 가면은 또 친한 친구 동생이
버섯 같은 거 먹어도 될 것 같아, 태호야.
나는 한 번밖에 못 갔던 것 같아.
어디 들어본 노래인데? 스노우 프린스 아니야?
너무 많이 볶아놓네.
다음 주에 제니 스케줄이라 가능할지 모르겠어.
뭐라고?
다음 주 엄청 바쁘대.
아, 여기 이제 시간 날 때 가야겠다? 너무 오래 걸린다, 그지?
응. 거의 1시간 반을.
이번에 내가 아바타 3D로 봤잖아. 근데 하나도 안 울렁거린다? 왜냐면 그게 기술력이래. 3D에 끝까지 온 거지.
이번에 놀러 올래?
응, 태호야, 우리 뭔가 심심한지 알았어.
왜?
노래가 안 나와.
아,
아바타를 또 봐? 아, 나 근데 본 자리가 너무 안 좋았어.
불편하다.
너무 뒤라서. 그래, 근데 야, 3D는 자막도 3D더라? 야, 아루.
도산공원?
아루 도산공원이가 지금 나오는구나. 아니, 양말이 왜 이렇게 벗겨지는 거야, 미쳐버려? 나 가방 내야 돼.
안 주신대요. 아, 미리 부를 걸. 아무도 나랑 가지 않는데.
응.
웃겨?
응.
졸려. 가다가 자야겠어. 라라라라라라라. 오려면 좀 멀었다. 5분? 너랑 같이 나가겠는데? 넌 약속 없어?
나? 성우랑 밥 먹기로 했어.
성우? 아, 24일 말고 오늘 만나네? 짠! 복숭아 향이 강하지가 않고 얼그레이.
얘는 완전 그 뭐라고 하지? 얼그레이인데 그 맛도 나. 위스키 맛 진짜 확실히 나는.
제가 근데 향이 잘 안 나서
연달아 이렇게
어떻게 언제 돌아오지?
상상, 그러니까 맛은 나거든요. 근데 향이 안 나니까 완벽하게 안 나요.
답답하죠.
그래서 이게 완벽하게 이해가 안 돼요.
그래서 좀 평소에 좋아하는 향을 많이 맡으면 빨리 돌아온대요.
그러니까 위스키의 씁쓸한 느낌은 나는데 향이 아예 안 나요.
향이 안 나요?
이거랑 이거 막 비슷해요.
진짜로 아까 달달하니까.
그래서 약간 이렇게 막 향 맡고 싶을 땐 막 이러면서 막 세 잔, 네 잔 막 이렇게 마시고.
하이볼이
왜냐면 마셔도 그냥 딱 맥주 마신 느낌이고 취한 느낌도 없고.
맞아 맞아. 적당한 느낌.
이거 우리 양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너무너무 너무
또 시켜도 될 것 같아. 요새 얼그레이 하이볼 빠져서 저 얼그레이 시럽도 샀잖아요. 이 정도면 집에서 먹고 싶어서.
만들어 먹으려고.
응.
근데 만들어 먹을 만한 것 같아요, 하이볼은.
맛있어.
와, 냄새 대박.
고등어 드시다?
먹어요.
이거 살 엄청 찌고 맛있겠다, 그죠?
아니에요, 진짜 나 오늘
저 진짜 저녁 이렇게 먹어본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. 요새 밥을 잘 안 먹어가지고 폭식했어요. 감동적인 모먼트.
아니 지금 나 솔직히 우리 이러고 맨손이잖아요.
<laughs> 네.
난 맨손 이제 못하겠어. 요즘 카페 가면 다 이걸로 되어 있더라고요.
우와. 이 다시팩에다가 티백을 넣는 거네.
그 요즘 뭐 미세 플라스틱 뭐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아요.
빼라고. 근데 이게 되게 있어 보인다. 뭔가 이렇게 나오면 티백 같아요. 저 이번에 이거 케이스는, 이거는 그냥 투명 케이스고 이거는 그립톡 브랜드 제품이거든요. 그냥 진짜 그립톡. 그러니까 정품 그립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떨어뜨렸더니 깨졌어요, 여러분. 완전 얼탱없고 기분 나쁜데, 그래서 얘를 새로운 케이스로 바꿔주려고 합니다. 이거 29cm에서 샀는데 되게 아기자기해요.
이렇게 귀엽죠? 이걸 이렇게 끼고 제가 또 그립톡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야지 누웠을 때 핸드폰 하기 편할 것 같아서 이 귀요미를 세트로 붙일 거예요. 이게 정품 그립톡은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얘도 그럼 그립톡인가? 여기가 이렇게 정품처럼 튀어나오네요. 원래 반대인데 얘를 위치를 대충 요쯤으로 해서 깨진 걸 가릴 거예요. 가운데를 잘 맞춰서 이렇게 한번 대충 붙여보고. 예쁘죠? 이거 말고 사실 좀 화려한 것도 샀는데 걔는 배송을 생각을 안 해서 얘를 당분간 붙이고 살 거예요. 이거 정보 넣어놓을게요. 이거 사면서 배송비 맞추려고, 아, 그립톡이라 붙어있네. 정품 그립톡이네요. 이게 정품 그립톡으로 만들려면 그립톡이 비싸요. 예전에 사은품 했을 때 그립톡을 못했는데 이게 뭐지? 우와. 아, 캘린더가 상상 이상으로 작구나. 캘린더도 샀거든요. 귀여워서. 사실 근데 귀여워서 산 것보다는 금액대 맞추려고 샀는데 생각보다 한 4분의 1 작네요. 그리고 저희 마우스패드 2개 샀어요. 이것도 금액대 맞추려고 했는데 이거를 제가 갖겠습니다. 귀엽죠?
스토리는 이 상태에서 얇게 주무시면 더 편하세요.
네.
근데 네 자리 뺏겼지, 이제.
내가 너의 마우스패드를 가져왔지. 금액대 맞추려고 샀다.
Thank you.
난 이거.
빼라고. 바나나 푸딩.
아, 푸딩이었어?
응.
좀 무겁지 않아? 여보세요? 응. 아, 돌아버린다. 뭐라고 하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떨려?
떨리진 않는데 인사를 해야 되나?
어.
제품만 보고 가야 되나?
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
팬이라고.
언니의 오래된 팬입니다.
어.
엄마 집 가서 얻어왔어.
고마워. 너 오늘 염색하니까 나랑 비슷하게 생겼다, 그치?
자, 속눈썹도 까마네.
나랑 닮은 것 같아.
머리색이 약간.
진짜 웃기네.
찬미도 핑크 가디건에, 야, 얘랑 나랑 옷 똑같은 거 입었어.
저거 갖다 줘야 돼.
오늘 나 나름 똑같은 바지 입었어, 언니랑.
바지도 똑같고 지금 색깔만
어, 그러네?
그리고 옷도 똑같아.
달라. 응.
아, 줘봐.
맛있지?
나 맛이 잘 안 나.
진짜? 언니 미각 안 돌아왔어?
나 요새 다시 향이 안 나더라고.
진짜?
어제도 밥 먹을 때 그러더라?
그러니까 회 맛이 안 난다?
어떡해? 근데 그게 언니 원래 돌아오는데 좀 걸린대.
또 열받았겠는데?
그래도 신선한 건 느껴져. 이게 맛있는 거구나는 느껴지지.
근데 내가 알던 맛들이 다 아니라던데? 사람들이. 슬리컷? 슬리컷은 층이 많이 없어.
참 많은데 나보다 많은데?
아니야, 층 많이 없지. 이게 제일, 이게 제일
아, 없긴 하다.
야.
친절하게도 알려준다. TMI 아니야, 이 정도면.
아니, 물어보길래.
답변하면 안 돼? 저기요, 이 정도로 안 궁금한데요? 이거 첫 번째 사진하고 두 번째 사진을
나 올라갔어, 너 못 들어왔겠지?
응.
검사 빡세게?
응. 뭐지라고요?
<laughs> 와, 막말한다 너. 너 방금 뭐라 했니?
아니, 귀여운 의미로, 귀여운
조금 모자란 우리 언니.
귀여워.
의미로.
나보고 약간 이랬다면서.
아니, 이게 너무 웃겨.
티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
아, 정말요?
안에 있는 티만 빼서 드시면 되세요.
오, 신기하다.
아니, 누가 봐도 침 뱉는 거 아니잖아. 소리만 내는 건데. 아, 뱉지 마. 맞아. 아, 우리 사진 찍어야지. 아, 진짜 오찬미.
응.
또 이렇게 먹을 게 앞서, 먹고 싶은 마음이 앞서는 거죠.
아저씨야? 응.
됐어. 찍었어요? 버려, 버려.
참이슬 잘 마실게요.
네.
잘 마실게요. 더위사냥 맛 나.
아,
짭짤한 맛, 더위사냥 맛.
이거 엄청 진하다.
응.
나 이런 거 맛이 안 나, 지금.
지금도?
맨투맨 입을까? 맨투맨 샀어. 남자도 입더라, 이거 커가지고.
귀엽네.
근데 이거 입으면 이제 패딩이 안 들어가.
그치.
그치?
추운데?
예쁘지?
응.
귀여워.
이거 입으면 이제 너랑 쌍둥이 되는 거야. 나 가디건이 지금 입은데 좀 약간
얇긴 해. 언니 목폴라 입지 않아?
아, 그러려다가 나 목 짧잖아. 안 그래도. 오늘 같은 날 목폴라를 입을 수 없지.
정해진 기간이 있는 것 같아요.
신기하다.
없이. 나랑 다르네 진짜.
분위기가 기분이 다르잖아.
필요 없잖아.
형, 저 면 많이.
오빠 저는 면 많이.
너는 내가 못 떠줘.
아, 예. 오케이, 오케이. 왜?
이거 곱창 논쟁, 곱창 논쟁. 아니, 곱창 논쟁.
아, 곱창 논쟁.
우린이가 의심해. 아직 안 먹었어? <laughs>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네?
응.
어.
맛있는데?
딱 7일 만이네.
별로 안 비리지? 세입 아니야, 세입?
잘 살아보자.
누나, 나 지금 일하고 있잖아.
너가 무슨 일을 하고 있어? 자른다? 선미야, 너 사진 안 찍어도 돼?
여기 옛날에 한 3년 전에 먹고 안 먹어봤어.
둘 다 판골이에요?
엄청 옛날.
그 한봉 사무실 있을 때.
어떻게 또 나으셨나 보네?
맛있어?
내가 계속 언니 쳤거든? 근데 언니가 어쩌겠다고 그랬어.
그러다가 내가 계산이 끝나가는 거야. 언니, 저 언니 팬인데요. 감사합니다. 우리님 아니에요?